안녕하세요 여러분, 제이어리의 제이입니다. 오늘은 포인트로 들기 좋은 레드백을 소개해드릴게요. daily하게 또는 여행 가서 들기 좋은 가방 두 점 소개합니다. 첫 번째 가방은 스무드무드의 Sissi 토트백입니다. 이 가방은 미니멀한 토트백 디자인으로 나왔는데요. 부담스럽지 않고 가벼워서 daily하게 들기 좋더라고요. 정직한 빨간색에 아주 약간 푸른빛이 도는 컬러입니다. 가격대는 저렴한 편이지만 YKK 지퍼를 사용해 내구성을 높였습니다. 저는 가방군에서 지퍼가 quality를 보여주는 부분이라고 생각해서 당연할 수 있지만 가산점을 주고 싶어요. 내부는 코튼 캔버스 안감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앞부분 오른쪽 하단에만 브랜드 로고를 은은하게 넣었고요. 군더더기 없는 인상을 줍니다. 내부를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너비가 6.5cm로 꽤나 넉넉한 수납을 자랑합니다. 내부 포켓이 하나 더 있고요. 여기에는 립 제품이나 작은 소지품 넣기에 좋더라고요. 수납력을 대략 보여드리자면 작은 카메라부터 아이패드 미니 그리고 11인치까지 딱 맞게 들어갑니다. 물론 책도요. 제 인생책인데 꼭 한번 읽어보세요. 미니 토트백 디자인이라 바지, 스커트 모든 룩에 잘 어울리고요. 영상이 워낙 밝게 나왔지만 컬러감은 실제로 조금 더 탁한 느낌이 있습니다. 어느 룩에나 잘 어울리는 디자인에 포인트 되는 레드백을 찾으셨던 분들, 가볍지만 아이패드까지 수납 가능한 토트백을 원하시는 분들, 스무드무드 감성을 좋아하신다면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가방은 미구프로덕트와 에메모가든 콜라보 백팩입니다. 에메모가든 백팩은 이제 워낙 유명해서 많이들 아실 텐데요. 포켓 형태로 수납이 될 정도로 작고 나일론 소재로 가벼워서 일상용으로도 좋지만 여행 가서 빛을 발하는 아이템입니다. 이 제품은 미구프로덕트와 콜라보 제품인 토마토 컬러 7호 사이즈인데요. 미구프로덕트 콜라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컬러뿐 아니라 에어팟 수납이 가능한 미니 파우치가 특징이에요.
이제 조금 더 디테일을 보여드릴게요.
We feel that vibe all night.
앞에 큰 메인 주머니와 같은 톤의 카라비너가 있습니다.
You know, I don't even really know where to begin because it seems like
이 큰 앞주머니에는 이것저것 막 담기 진짜 편해요.
every time I get ahead, I end up going two steps back.
양쪽 포켓에는 립밤이나 에어팟 같은 아이템이나 텀블러 혹은 우산 등을 보관하기 편합니다.
So tonight, I'm just gonna let this one ride. You know what I mean?
조그만 가방이지만 가슴끈까지 제대로 된 백팩입니다. 저는 잘 활용하지 않지만 수납 가능한 귀여운 미니 포켓.
One unique, one special vibe.
내부를 열어볼게요. 내부 안쪽 면에 큰 포켓과 또 그 앞에 두 개의 포켓이 덧대어져 있습니다.
I end up going two steps back.
아이패드 11인치까지 수납 가능한데 저는 맥북 14인치도 들어가기는 했어요.
So tonight, I'm just gonna let this one ride. You know what I mean?
제가 본 빨간 가방 중에 제일 예쁜 토마토 컬러라서 바로 구매했었는데요. 에메모가든 백팩은 75, 85, 95 사이즈로 전개하지만 이 미구프로덕트 토마토 백팩은 75 사이즈로만 출시되었습니다.
One unique, one special.
기분 전환하고 싶은 학생분들께 그리고 여행 갈 때 포인트 코디하고 싶은 분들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재미있게 보셨나요? 보여드린 가방 모두 다른 컬러도 이쁘니까 꼭 한번 구경해 보시고요. 저는 또 다음에 다른 주제로 가방 많이 들고 오겠습니다.
No matter where you're from, all around the world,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it's one unique, one special vibe.